오늘부터 아침 체조에 캡씨가 참가합니다.
음흠. 계속 마, 계속 늘어나는구나. 하지만 넘기고 싶어.
상쾌한 하루가 시작됐네. 어제
넘겼어.
그럼 잘 먹겠.
어, 우리 신문사에서 백히히에 대한 기사를 보고 나 간 것 같던데. 그거 말고 재미있는 사진이 들어간 기사가 있어서 갖고 왔네. 뭔데요?
캡은 오래된 신문기사를 꺼냈습니다.
<laughs> 종교단체. 이것 보게. 벽화에 백히히 여왕이 그려져 있는데 누가 닮지 않았나? 라라예요. 에? 그 벽화 나도 알고 있어. 여왕을 닮았다니까 기쁘긴 하지만 그냥 우연히 닮은 것뿐이잖아. 투구벌레. 네가 아니라 백히히 여왕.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글쎄.
잘 먹.
잘 먹었습니다.
짱구네 가족들이 떡잎 마을로 돌아갈 일요일이 됐습니다.
안 돼! 가기 싫어. 안 돼! 아직 돈도 못 받았다고. 그, 안 봐서 몰라요, 너.
미녀 누나와 약속을 지키기 전에는 안 갈 거예요! 라고 고집을 부리는 짱구. 하지만 아무리 떼를 써도 혼자 남을 수는 없지요.
그럼 늘 쓰던 카메라로 기념 촬영해요.
어? 카메라?
자, 치즈.
카레가 아니야?
카레가 아니야.
이런, 이제 열차가 올 시간입니다.
뭔가 수상하다이.
그 무렵 비밀연구소의 사악한 박사는 의욕 만만, 또 그 부끄러운 춤을 추려는 것 같습니다.
그만!
연구소 벽에는 지난주에 광주역에서 찍은 짱구네 가족들의 모습과 젊은 시절에 박사와 어머니의 행복해 보이는 사진이.
후아후아 파우파우 도와도와 지리지리. 니은이 들어간 글자를 빼고 마음속에 떠올리며 다나 임누어 내신나 냐냐이 노연우 녀과가 냐로니 류가라.
<laughs> 안 돼!
이번엔 또 뭐가 나타나는 걸까요? 박사의 생각이 공중에서 눈에 보이면서 타임머신으로 빨려 들어가기 시작합니다.
안 돼!
모든 것은 한순간에 일어난 일이다.
안 돼!
간다! 액션 빔! 비비비!
어! 짱구야! 어! 헐.
어라? 내가 방금 전에 어디 있었지?
헐.
짱구야, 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
진짜 루프 됐네?
<laughs> 얘가 벌건 대낮에 웬 잠꼬대야?
어, 무서워. 거래를 하러 왔다. 진짜 또 가? 헐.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이제부터?
저 분명히 여기를 본 적이 있고 알고 있어요.
짱구는 지난주 월요일에 이 마을로 다시 돌아온 것입니다.
그치.
무슨 일이 있나요?
아무래도 여기 유적지에서 뼈가 발견된 모양입니다.
아, 왔다 왔다.
드디어 도착했네.
헐.
안녕하세요. 신세...
형만 씨도 오랜만이야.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어, 차는 그대로 있는데?
오, 우리 봉미선 씨랑
이쪽은 백요요 이모, 이른바 중,
죽 맛있다?
중마고우. 어렸을 때부터 친하게 지낸 친구라는 뜻.
근데 이게 반복이 되면 어떻게 하는 건데?
만나서 반가워. 보다시피
좀 빨리 넘길게요.
라라야.
네, 미선이 언니 오랜만이에요.
정말 많이 컸지?
자고 나면
어? 공룡이 벌써 나타나네, 여기는.
그래요. 이 세계는 지난주 월요일과는 조금 다른 풍경이 펼쳐지고 있었습니다.
헐. 이번에야말로 미녀 누나랑 데이트해야지.
부리부리 부리부리.
이렇게 해서 시작된 새로운 일주일.
헐.
짱구야, 힘내렴.
헐.
미녀 누나랑 무사히 데이트할 수 있는 그날까지.
안 돼.
저기요? 일단 있어봐. 루프놀이네. 물고기도 되게 많이 잡아야 되네. 아, 이것들 언제 다 잡아. 마을 안 다 밝혀져. 마을이 다 안 밝혀졌네요. 어, 일주일 그, 그러니까 이 루프 되기 전에 이렇게 되는 거 아니에요? 아직 그 물 그것도 안 열리고. 어허.
Oh yeah!
잠깐만.
오! Oh yeah!
신문사로 일단 난 가고 싶거든?
호호이!
신문사로 가자고. 신문사로 못 가네? 이, 이, 이모, 도, 돈은 좀 주실래요? 이모, 돈 좀.
그럼 자, 심부름을 하나 끝내면 현재
대박!
요요씨.
고맙.
고맙습니다, 람지. 효효효효. 효효효효. 게시판 보는 거 너무 불편해.
요요 이모.
짱구야!
은어?
고맙습.
더 큰 활약을 기대하면서 위험한 행동은 하면 안 된대. 마리아 방귀야. 뒷문이 있죠?
어느새 저
아, 흰둥! 아, 흰둥아, 제발 날 방해하지 마. 어, 이번엔 회 먹는다. 후, 요이야, 왜, 갑- 왜 그래? 요즘 식당에 손님이 너무 없어서 걱정이야. 공룡 덕분에 관광객이 늘었는데 우리 식당이 이거다 하는 대표 메뉴가 없거든. 아무래도 뭔가가 좀 부족해. 다 같이 새로운 메뉴를 생각하고 있는데 아이디어도 바닥났어. 누가 힌트가 될 만한 것이라도 찾아주면 좋을 텐데. 그럼 이 짱구 점장님이 생각하신 메뉴를 발표해줘. 초코비를 넣은 초코비! 대히트 따농단상! 어, 나원 참. 그건 그냥 초코비잖아. 그럼 초코비에 또 초코비를 넣은 초코비! 아니면 초코비에 초코비를 넣고 또 초코비를 넣은 초코비! 아니면 짱구는 초코비를 좋아하는구나. 그럼 신메뉴가 신메뉴의 힌트가 될 만한 걸 찾아준다면 초코비를 줄게. 좋은 기회니까 잘 생각해보렴. 호호이.
이렇게 해서 신메뉴에 대한 아이디어를 내게 된 짱구.
짱구.
좋은 아이디어를 낼 수 있을까요?
좋았어. 오늘부터 내가 이 식당의 점장님이다.
헐.
그건 너무 오버하는 것 같은데요?
<laughs> 나쁘진 않네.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어.
목욕? 어. 오호.
밤에는
말.
안 지겹니 이거? 뭐지? 또 친구?
자, 얘들아, 오늘 이야기는 어땠어? 재밌었어?
엄마, 누가 왔어요? 왔어요! 안녕하세요.
오? 공룡의 뼈.
여름방학이라서.
그럼 자기소개. 올라. 역시 그래. 지난번이랑 똑같다. 짱구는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그치, 똑같지. 계속 루프니까. 아이고. 그러고 보니 어떤 책에 쓰여있는 멋진 이야기가 있어. 전라도에 내려오는 이야기. 그 그림책이 지금이 어디 있을까? 응?
그때는 엄마가 매일 밤 읽어주셨는데.
그는 매우 이기적인 스테고사우루스였습니다.
응. 어, 당신 누구야?
착한 친구들의 충고에는 귀를 기울이지 않고 항상 먹을 걸 독차지했죠.
안녕? 아저씨가 누군지 알겠니? 수상한 아저씨? 아니거든.
아무도 없는 깊은 숲속으로 먹을 걸 갖고 가서 혼자 먹곤 했습니다.
아주 수상한 아저씨? 아니야. 여기, 여기 만드는 역무원 아저씨잖아. 아, 이 아이들의 아빠이기도 하단다.
어느 날 그의 등에 부스럼이 생겼습니다.
짱구야, 앞으로 잘 부탁한단다.
따끔따끔 찌릿찌릿 너무 아픕니다.
잘 부탁한다.
이럴 때 다른 공룡들은 친구들이 핥아주거나 침엽수 숲에서 채취한 약초를 모아주기도 해서 금방 치료할 수 있었지만 이기적인 그는 언제나 외톨이 신세입니다.
음. 쇼쇼쇼쇼. 어른들이 갑자기 많아졌네?
Oh yeah!
어, 얘랑 닮았, 닮았는데?
뭐야? 난 진이봉이야. 참고로
뭐라?
짱구는 깜...
Oh yeah!
공룡이 아무렇지도 않게 다닌다니까? 연마을에서 공룡이 수박같이 맞춰놓고 철로 먹어치웠네. 어, 이런 것도 있네요. 뭐지? 아, 이런 식으로 노래를 바꾸는 건가? 오잉?
넌 처음 보... 음, 난 이 서 제 이름
어머, 암, 저...
그래, 아는 사람이야, 다.
짱구 thank you.
호호이.
어!
저
오!
모은 건 좋은데.
Oh yeah!
오예!
Oh yeah!
오예! 이렇게 한밤 한밤이 소중하단 말이야?
오!
낚시. 낚시. 계속 하면서 해야 되겠네. 호잇. 뭐야 너.
오!
잡혀라 이것들아. 둘. 잡혔다잉.
호호이!
호호이. 찰칵. 낚시. 새로운 애들이 잡히고 있어요. 어, 좀 이제 할 맛이 나네 좀. 뿅.
오!
오. 아, 메기. 떠냐. 떠냐.
호호이!
호호이. 낚시. 찰팍. 찰팍. 지금.
호호이!
오. 어, 좋아. 산천어 좋아. 산천어 좋아. 최고로 좋아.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하면 리셋이 되네. 좋다, 이거. 요.
호호이!
어, 구두? 웬 구두가 낚이냐? 공룡 발소리.
오, 공룡. 같이 있어.
Oh yeah!
삼천 원!
오!
오케이. 오, 또 새로운 애를 잡았어요. 좋다. 잡혀라. 잡혀라. 잡혀라.
오!
으. 새로운 친구들을 많이 잡네요. 좋아, 좋아.
오! 오!
집에 가자.
그는 매우 이기적인 스테고사우루스였습니다. 착한 친구들의 충고에는 귀를 기울이지 않고 항상 먹을 걸 독차지했죠. 아무도 없는 깊은 숲속으로 먹을 걸 갖고 가서 혼자 먹곤 했습니다. 어느 날 그의 등에 부스럼이 생겼습니다.
어, 못 봤어. 신메뉴 생각하자. 궁금하다. 저게 힌트가 될 수도. 오잉? 곤충 잡았고. 이렇게 또 끝인가? 음, 여기서 끝내야 될 것 같은데.
팔 일째로 되네요.
오늘부터 아침 체조에 진일봉 씨가 참가합니다.
여러분, 녹화를 여기까지 하고 오늘 방송을 여기까지 해야 될 것 같아요. 팔 일차까지 했거든요. 저장은 해놨으니까 또 내일 제가 또 돌아오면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녹화는 여기까지.